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단면지를 다 해놓은 그 부분품들을 자, 1차 조립을 하는 공정을 진행을 하도록 해보겠는데요. 자, 제가 1차 조립 공정을 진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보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차 조립 공정을 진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사각링 배치인데요. 자, 사각링 배치는, 자, 사각링 이게 조립식입니다. 조립식이기 때문에 나중에 나사를 풀어서 끼워도 되겠죠. 자, 그래서 그냥 그대로 이것은 붙이면 되겠습니다. 지금 미리 접착제를 발라놨는데요. 자, 이빨을 잘 맞추고요. 자, 이렇게 잘 맞춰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 자, 리벳을 치는 위치가 표시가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바느질을 하는 목타를 치는 시작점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붙이고, 자, 망치로 두들겨서 주고요. 똑같습니다. 방법은 똑같죠? 자, 이렇게 붙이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이건 D링 배치죠? D링 배치는, 자, 조립식이 아니기 때문에 미리 걸어야 되겠죠? 자, D링을 걸고 정확하게 맞추고, 역시 리배치는 표시하고, 자, 바느질 시작점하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자, 방법은 똑같고요.
자, 이렇게 조립을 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핸들 심인데요. 핸들 안쪽에 들어가는 거죠. 자, 여기에 중심 표시 해놨고요. 자, 양쪽에는 공간을 비워야 되겠죠. 역시 이것도 나중에 장식이 걸리는 건데 나중에 조립식이니까 끼우면 되겠죠. 그래서 장식을 걸지 않고, 자, 중심에 표시한 표시에 맞춰서 이렇게, 자, 이빨을 맞춰서, 자, 이렇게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공간이 있어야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바느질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바느질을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낫겠죠. 자, 여기서 한 1.5cm 들어온 지점에서부터 바느질을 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부터 이 정도 지점이죠. 1.5cm 지점. 여기 지점까지 바느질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너무 바깥으로 하면 바느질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방 박음질을 해야 되겠죠. 자, 그렇게 박음질을 하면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핸들 덮개인데요. 핸들 싸개죠. 자, 핸들 싸개는 자, 두 개를 자, 결합을 합니다. 정확하게 자, 이렇게 자, 미리 접착제 발라놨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요 라인을 따라서 박음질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부분은 안쪽에 들어가서 박음질이 보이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원래는 손바느질로 이거를 하는 것이 컨셉입니다. 손바느질 컨셉인데, 자, 이것은 그냥 기계봉제에서 박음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음질을 다 했는데요. 자, 여기는 갈라 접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접착제를 발라놨습니다. 양쪽에. 자, 그리고요. 자, 이것은 지금 요 싸게 이렇게 끼워야 되기 때문에요. 자, 여기를 약간 사선으로 각을 조금 죽여주는, 이렇게요. 각을 조금 죽여주는 것이 이 낄 때 참 잘 안 들어가거든요. 쉽게 끼게 하려고 하면은 느슨하게 끼면 되는데, 그러면 또 완성 후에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보기가 싫고요. 또 공간 없이 보기 좋게 하려고 그러면 잘 들어가지를 않습니다. 낄 때 굉장히 애를 먹습니다. 그래서 또 날카로운 모서리가 이렇게 살아있는 것보다는 모서리를 칼로 이렇게 깎아서 죽여주는 이런 쪽으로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철사에 걸어서 끼면 되는데요. 자, 이거 갈라붙이면 되겠죠. 자, 이렇게 갈라접은 다음에 자, 망치로 두들겨서 갈라접고요. 자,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또 접착제를 바르고 붙여야 되겠죠. 자, 접착제가 건조가 되면은 이렇게 이빨을 맞춰서 그대로 닫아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닫아 붙인 다음에 자, 여기서 자, 원형을 놓고 바느질을 할 수 있도록, 자, 원형을 놓고 바느질을 할 수 있도록 자, 송곳으로 라인을 긋고요. 자, 여기 이제 목타를 쳐서 그 바느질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라인을 밟고 지나가는, 라인을 중심으로 해서 밟고 지나가는 쪽으로 자, 이렇게 구멍을 뚫어 나가면 되겠고요. 바느질이 다 끝났는데요. 자, 가볍게 한번 두들겨 주시면 좋죠. 자, 이렇게. 자, 여기서부터 태킹을 해서 걸어매고요. 자, 이쪽에서 마무리하는 쪽으로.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2mm 정도 남기고 잘라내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정확하게. 자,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엣지코트 처리를 하면 되겠죠. 자, 여기에 이제 엣지코트 처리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엣지코트 처리가 다 됐는데요. 자, 이제는 철사에, 자, 이 철사인데요. 이런 가는 철사에, 자, 이것을 한쪽을 끼우고, 자, 이렇게 걸고요. 다시 이것을 걸어야 끼워야 되겠죠.
자, 이렇게 끼우고요. 자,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당겨서 들어가는데 손으로 힘들죠? 자, 손으로 힘들고 튼튼한 기둥 같은 데나 또 뭐 아주 무거운 기계 같은 데 걸어가지고 당겨서 하면 되겠습니다. 자, PR기에 한번 걸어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자, 핸들을 다 끼웠는데요. 자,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차 조립을 마무리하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1차 바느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